네, 안녕하세요. 상도로스입니다. 예, 오늘은 액트 9를 진행할 차례이고요. 네, 액트 9인 이 하이게이트 마을 같은 경우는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이 뭔가 불안함이 가득한 그런 상태입니다. 과연 엑자일이 없는 동안 또 얼마나 많은 일들이 벌어졌는지 기대해 주시고, 일단 먼저 퀘스트 먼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눈에는 눈. 이제 당하고만 살 수 없다. 어떤 엑자일의 마음가짐을 그대로 보여주는 액트라고 혼자 생각해봅니다. 이 엑자일은 이제 이 NPC들의 무례함에 지쳤습니다. 더 이상 NPC의 어떤 퀘스트는 해결하지 않고 무시해도 된다는 걸 알려주는 액트 9의 main quest. 네, 액트 9에서는 그 어떤 꺼리낌도 없이 그냥 딱 하나 다크 엠버만 마무리 지어주면 됩니다. 중간에 걸리는 불멸자 혹은 NPC들의 부탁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다크 엠버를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퀘스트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Basilisk Acid 그리고 Trartan Powder. 네, 그러면은 이 각각의 아이템들을 얻는 루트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act에서도 순서도 방식을 사용을 하고 NPC, 퀘스트 장소, 몬스터, 그리고 아이템명까지 이렇게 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먼저 Basilisk Acid 같은 경우는 당연히 신의 퀘스트이고 풋힐의 waypoint에 인접한 보일링 레이크에서 바질리스크를 찾아서 죽이면은 얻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이죠. Trartan Powder. Trartan Powder 같은 경우는 풋힐, 더 터널, 더 쿼리를 통해서 갈 수 있는 refinery에서 아두스를 죽이면 열리는 마법 침전기계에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요 두 가지의 아이템을 가지고 다시 더 쿼리로 돌아와서 waypoint 앞에 있는 신에게 주면은 신이 다시 한번 더 비스트의 뱃속으로 들어가게 만들어줍니다.
예, 정말 깔끔하게. 말은 많고 고마운 줄은 모르는 그런 NPC들의 요청 따위 같은 경우는 하나도 듣지 않고 하이게이트를 떠날 수 있는 아주 기분 좋은 루트. 네, 잘 뽑혔죠. 그러면은 액트 9 스토리를 이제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비스트와의 결전이 있었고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던 곳 하이게이트에 결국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하이게이트는 블러드 아키덕트에서 느껴졌던 그 붉은 불안함이 가득했고 역시나 보이지 않는 NPC와 못 보던 NPC가 있습니다. 먼저 신에게 다크엠버의 추출에 대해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은 다크엠버가 더 비스트의 잔재, 그 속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현재 하이게이트에서 광산, 그 안에 있는 더 비스트에게로 가는 모든 통로들이 엑자일과의 전투 이후 무너졌기 때문에 원래 이용했던 길은 이용할 수 없다고 설명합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더 비스트의 거대한 몸체에 딱 한 곳, 신이 힘으로 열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 한 곳은 바알 문명 당시 버추잼 최고 권위자인 도리아니가 더 비스트로 들어갔던 그 상처라고 합니다. 당연히 그 이후 더 비스트의 치유력으로 인해 거의 완벽하게 상처가 사라졌지만 자신에게 두 개의 귀중한 물질만 구해준다면 충분히 그 상처를 다시 벌릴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바질리스크의 심장에서 추출할 수 있는 독성과 부식성이 엄청나게 강한 바질리스크의 acid. 그리고 두 번째는 예전에 광산에서 버추잼을 캘 때 사용했던 엄청난 폭발력을 가지고 있는 트라탄 파우더라고 알려줍니다. 네, 그리고 각각의 물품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는데요. 바질리스크의 acid 같은 경우는 이름처럼 바질리스크라는 맹독성의 괴물의 심장에서 나오고 그 괴물은 사막 어딘가에 있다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트라탄 파우더는 하이게이트 정제소에서 찾을 수 있는데 이 불안정한 혼합물은 아무리 두껍게 막혀있는 산비탈이라도 구멍을 낼 정도로 강력하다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문제는 말라카이가 일으킨 대격변이 있던 시기에 그 정제소에 파견되어 있던 부대가 당시에 이터널 엠퍼러의 최고 정예인 아두스 장군과 그의 부하들이라는 것. 생전에도 강력했던 그 부대는 아마도 죽음을 통해서 훨씬 더 강력해졌을 거라고 충고를 해줍니다. 이번에는 마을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 없을 만큼 많은 정보를 이미 알고 있네요.
이제 마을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선은 키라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있는 페타로스와 반야에게 말을 걸어보면 그 둘은 더 비스트의 피로 인해 오염된 물밖에 없는 하이게이트를 떠나야 되지 않겠냐는 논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블러드 아키텍트의 그 붉은 액체들, 산을 뒤덮을 만큼의 액체들은 더 비스트의 시체에서 흘러나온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거대했던 건지 상상도 되지 않을 만큼 엄청난 양의 붉은 빛을 뿜어내고 있네요. 페타로스와 반야는 키라가 갑자기 미쳐서 오윤을 납치하면서 마을 내부적으로도 어수선해졌고 하이게이트 주변에 불멸자들과 더 비스트의 피로 오염된 강물들 때문에 이곳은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아니라고 하면서 얼른 떠나거나 한 번 더 자신들을 구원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조금 더 들어보면 키라는 뭔가 어떤 힘을 갖기 위해 오윤을 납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못 보던 얼굴이죠. 이라샤한테 말을 걸면은
You
이라샤는 엑자일을 더 비스트 킬러라고 부르면서 자신은 현재 자리를 비운 오윤을 대신해서 이 부족을 다스리는 역할을 한다고 알려줍니다. 네, 임시족장이나 부족장 같은 느낌이네요. 예, 이 이라샤는 엑자일의 업적을 많이 들어서 알고 있지만 제발 좀 이곳에서는 조용히 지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미 그 자신들의 문화 혹은 관습 같은 것이 주변에 많은 공격을 받아서 많은 훼손이 되었는데 거기에 또 뭔가를 더하지는 말라고 하면서 말이죠. 네, 그래서 발길을 돌리려고 하는 그 순간 갑자기 그녀는 오윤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오윤은 며칠 전에 사라졌고 타스니가 그 틈에 족장의 자리를 넘본다고 말하는 이라샤. 이라샤는 남자가 다스리는 부족, 국가에 대해서 심한 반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엑자일에게도 남자가 통치했던 사안을 보고 오지 않았냐고 하면서 그 불만을 이해시키려고 하는데요. 네. 그러한 타스니의 욕망을 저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윤이 살아서 돌아오는 것이라고 말하는 이라샤. 이라샤는 자신의 경계병이 키라와 그의 추종자들을 풋힐에서 봤는데 로아에 오윤을 마치 노예처럼 묶어서 데려가고 있었고 오윤이 지니고 있던 마라케스 리더의 상징 세케마 페더도 키라가 가지고 있었다고 알려줍니다. 이라샤는 키라가 혼자 이런 행위를 저지른 건지 타스니와 함께하는 건지는 모르지만 가장 걱정되는 건 키라가 오윤을 불모지의 독수리인 가루칸에게 제물로 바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라샤는 자신의 부족이 엑자일을 도와줬으니 이번에 그 도움을 갚을 차례라고 하면서 오인을 다시 하이게이트로 데려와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만약 오인이 이미 돌아올 수 없게 되었다면 키라를 죽이고 리더의 상징인 세케마 페더만이라도 가져다 달라고 이야기하네요. 엑자일은 가루칸이라는 불멸자는 분명 마라케스 부족과 연이 깊다고 알고 있었는데 너무 심할 정도로 반감을 갖고 있는 이라샤를 향해 조금 의아한 표정을 짓자 이라샤는 그녀 또한 오래된 신들에 대한 경외심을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지만 만약 그 신이라는 작자들이 마라케스의 목숨을 필요로 한다면 그런 신은 필요 없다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녀 또한 가루칸이라는 여신을 흠모했던 시기가 있었지만 지금 와서 보니 광기에 젖어 황폐한 마음만을 가진 신이었다고 혹평을 더하네요.
네, 참고로 가루칸은 액트 8에서 티투시어스가 가지고 있던 마라케스 부족의 상징 Wing of Bestiary에 조각된 불멸자입니다. 네, 그만큼 마라케스족에게는 굉장히 칭송을 받았던 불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불멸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자연스럽게 신에게 한번 물어봐야겠죠.
May humanity flourish. Traveler on the winds.
신에게 가루칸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그답지 않게 굉장한 미사옥으로 가루칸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한 이유는 바로 나옵니다. 신은 가루칸이라는 여신과 굉장히 꽁냥꽁냥한 사이였다고 하네요. 그녀는 원래 지금의 모습이 아닌 굉장히 아름답고 포부가 큰 불멸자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바람에 바위가 모래가 되듯 그녀 또한 결국 불멸자의 힘에 중독되고 노예가 되어버렸다고 말하는 신. 이미 그녀는 자신이 사랑했던 여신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면서 엑자일에게 끝을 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신은 그녀가 지금처럼 변한 것이 굉장히 슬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녀와 지낼 때부터 조금씩 그녀는 변해갔는데 그녀는 신이 가진 필멸자에 대한 연민, 사랑 등을 철저하게 무시했었고 신은 이런 그녀와 지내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신은 더 비스트라는 존재를 그녀 때문에 창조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신은 그녀가 힘의 노예가 되기 전에 그녀의 소중한 기억들을 영원히 기억하는 동시에 자신이 가진 인간성을 지키기 위해 다크 엠버를 하이게이트에 심고 더 비스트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만약 그대로 가루칸을 둔다면 결국 광기에 빠진 가루칸은 다른 불멸자나 필멸자들에 의해 처벌을 받게 될 것이고, 신은 그녀의 죽음을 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더 비스트의 능력을 이용해 그저 잠들게 만들면 모든 것이 괜찮아질 것이라 생각했다고 하네요.
타스니 역시 자신의 혈육인 키라가 한 짓이 잘못된 점이라는 점, 그리고
You've done yourself.
오윤이 지금 부족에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엑자일에게 강조합니다. 이라샤의 걱정처럼 키라는 분명 오윤을 가루칸에게 희생시킬 것이라고 장담하는 타스니. 그는 키라가 오윤을 가루칸에게 제물로 바치고 자신은 레드 세케마, 마라케스족의 위대한 전사 지도자가 되려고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타스니는 엑자일에게 이 일의 처리를 또 한 번 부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엑자일에게는 전사로서의 충분한 능력이 있고 키라에게 개인적인 감정 또한 없기 때문에 상황에 맞는 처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키라 역시 자신이 지도자로서 인정받을 상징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이더라도 분명히 세케마 페더는 보관하고 있을 것이라고 하면서 이를 찾는 것도 중요하다고 이야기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목숨까지는 걸지 말라고, 그것은 오윤이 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타스니.
대략적으로 하이게이트에서 벌어진 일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들로 인해 변한 하이게이트의 마을 분위기를 보면 현재 크게 두 사람이 의견 충돌을 하는 듯 보입니다. 바로 이라샤와 타스니 두 사람입니다. 이라샤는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거나 그녀가 하는 말을 듣기만 해도 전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예전 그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 이를 위해 지금 노력하는 것이 부족을 위한 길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마라케스의 전통, 문화에 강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그 부분에서 외부인인 페타루스와 반야는 이라샤가 특별히 그들에게 반감을 가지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불편해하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 그녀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마라케스족의 격언은 어머니를 존중하고 생명을 존중하라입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면이 타슨이나 남자에 대해 이야기할 때입니다. 이라샤는 남자는 리더로서 자격이 처음부터 없다고 믿고 있습니다. 단지 모든 것을 파괴할 뿐이라고 말이죠. 그와 반대로 여자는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어떻게 돌보고 어떻게 키우고 또 어떻게 보호하는지.
반면 타스니는 예전에 봤던 모습 그대로입니다. 변화, 새로운 것을 수용해야 발전을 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다른 문제에서는 한없이 평정심을 유지하는 타스니지만 이라샤에 대해서는 그녀가 자신을 대놓고 싫어하기 때문에 자신은 할 말이 없다고 말할 정도로 둘의 관계는 회복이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라샤의 독단적인 모습, 주변의 상황이나 이야기를 듣지 않는 모습은 결코 부족의 번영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고 너무 과거에 치우쳐 있는 것 또한 분명히 문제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라진 디알라에 대해서는 이라샤가 알고 있습니다. 모두를 기만한 행동들과 눈먼 애정. 디알라는 마라케스 부족원들에게 많은 것을 남기고 떠났다고 이야기하는 이라샤. 그녀는 디알라는 생을 마감했고 그녀의 시체는 하이게이트 마을 중심에 꽃과 함께 놓여져 있다고 이야기해줍니다. 그리고 그녀의 시체는 하이게이트 사람들에게 욕망은 어느 정도 수준을 맞춰서 채워야 한다는 것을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라샤는 자신이 왜 이리 엑자일에게 반감을 가지고 있는지도 알려줍니다. 바로 더 비스트의 피 때문입니다. 이라샤는 엑자일이 대책 없이 더 비스트를 죽이는 바람에 그 피가 하이게이트 모든 곳에 흘러들어 이곳에 살고 있는 마르케스족은 어쩔 수 없이 엄청 먼 곳까지 물을 조달하기 위해 고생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해주니 보따리 내려가는 말이 정말 이렇게 진실입니다.
그리고 페타루스와 바니아는 자신들이 유물을 수집하고 판매하는데 이번 유물은 엄청난 것이라고 하면서 엑자일에게 부탁을 합니다.
Yes. Be careful.
그 유물의 이름은
Yes.
스톤블레이드로 가루칸이 가지고 있던 칼이라고 하네요. 그 칼은 수정으로 되어 있고 그 안에 강력한 폭풍을 가둘 수 있다고 합니다. 가루칸은 이 칼을 동쪽 사막 어딘가에서 네크로맨서인 사레시와의 전투 중 잃어버렸다고 하는데 만약에 이를 찾아준다면 그만큼 보상을 하겠다는 두 사람.
마지막으로 타스니는 마치 Act 7에서 만난 이나처럼 신의 존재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Me in the eye.
타스니는 자신이 지금까지 느껴본 다른 불멸자와 달리 신은 적대감이 없고 현재 자신들의 상황에 굉장히 안타까움을 보인다고 이야기합니다.
You've done yourself proud.
그리고 더 비스트의 지금 상태도 어느 정도 느끼고 있다고 하네요. 타스니는 엑자일이 더 비스트를 죽인 직후 불멸자들이 깨어나는 것을 느꼈다고 말합니다. 타스니는 더 비스트의 마지막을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더 비스트와 연결되어 있는 것 때문에 오는 그 고통과 괴로움은 아직까지도 끝나지 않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Me in the eye. You shall be rewarded.
네, 이렇게 하이게이트에서 벌어진 일들을 모두 들은 엑자일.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많았지만 엑자일이 해야 할 일은 역시 딱 하나. 바질리스크의 엑시드와 트라탄 파우더를 구하는 일입니다. 그러면은 Act 4에 갔던 Ascent가 아닌 Descent를 통해서 동쪽 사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오르막이 아닌 내리막입니다. 하지만 나가는 게이트는 동일하네요. Ascent와 목까지 동일합니다. 네, 오른쪽 중간쯤을 향해서 가시게 될 경우 Supply Hoist를 타고 내려가실 수 있습니다. 일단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Supply Hoist를 타고 내려온 다음에 다시 오른쪽 상단을 향해 뛰어가면은 Supply Hoist가 또 있고, 이를 통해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달리면서 다리를 하나 건너고 북쪽으로 쭉 달리면은 바스티리 데저트가 나오게 됩니다. 네, 한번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스티리 데저트에 도착했습니다. 바스티리 데저트에 도착하셔가지고 오른쪽으로 쭉 달리면 절대 waypoint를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선 waypoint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waypoint를 안 지나치고 거의 찾을 수 있는데요. 이 waypoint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북서쪽으로 뛰면 이제 풋힐이 나옵니다. 우선은 main quest를 위해서 풋힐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